네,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은요, 우리가 뭐 일반항이나 공차에 대한 것도 알아야 되지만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공차의 특징, 공비의 특징, 그리고 등차수열의 성질, 등비수열의 성질들, 특징들을 여러분이 좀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. 등차수열의 합과 등비수열의 합은 우리가 지금 배우는 내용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합의 기호와 함께 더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배울 내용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합의 기호를 배우고 나서 우리가 배웠던 등차수열의 합, 등비수열의 합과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, 그런 것까지 여러분이 좀 잘 생각하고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차, 공비, 등차수열, 등비수열의 특징들 여러분 반드시 좀 잘 기억하고 요렇게 나오는 문항들은 꼭 맞춰내셨으면 좋겠습니다.